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사림과 사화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업의 목차는 수업 주제와 마찬가지로 첫 번째는 사림의 성장, 두 번째는 사화의 발생입니다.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 여기 있는 조선왕 계보도를 먼저 알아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왕 순서를 어느 정도 알고 계셔야지 앞으로의 역사 흐름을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하고요. 또 사극이나 역사 영화에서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왕시대에는 이런 사건들이 있었고 이러한 세력들이 나뉘어져 있었구나 등을 아시면 사극이나 역사 영화의 스토리를 파악하는 데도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선왕 계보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선을 건국한 태조부터 시작을 해서 태정, 태세, 문단세, 세조, 그 다음 예종부터 예성, 연산군의 연, 중인명선, 선조, 그 다음 광해군부터 광인, 효현, 숙경, 영, 영조, 그 다음 사도세자의 아들 정조부터 해서 정순, 헌철, 고순, 순종까지 조선왕 계보가 이어지니까 이런 흐름들을 꼭 아시고 넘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사림의 성장부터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갈 건데, 붕당 정치 이전 조선 전기 정치에 참여했던 세력은 크게 두 세력, 여기 있는 사림파와 훈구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림과 훈구가 어떤 차이점이 있었고 어떠한 특징들이 있었는가를 보도록 할 건데, 먼저 사림과 훈구, 그 이름의 한자 뜻을 알면 또 전체적인 특징을 파악하는 데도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먼저 사림을 보면 여기 사자는 선비 사자에 림자는 나무가 두 개니까 숲을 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정도로 해석이 가능한데, 첫 번째는 선비들이 모여서 숲을 이루었다, 이런 해석도 가능할 거고요. 두 번째는 선비들이 숲속에서 선비들이 숲속에서 공부를 하고 제자들을 가르치고 있구나, 이런 뜻으로도 해석이 가능할 겁니다. 두 번째 해석을 봤을 때 여기 숲이라고 하는 것은 중앙보다는 지방, 그리고 세속적이고 탐욕적인 것보다는 청렴하고 경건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에 따라 사림 세력들은 지방에서, 즉 숲속 지방에서 경건하게 유학과 성리학을 공부하고 제자들을 가르쳤던 선비들이구나, 이런 특징들도 아시면 될 겁니다. 그 다음 훈구의 뜻을 보면 여기 훈구의 훈자는 공훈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상장을 받으면 가슴이나 목에 다는 훈장을 받을 때도 있거든요. 훈장의 훈자가 바로 여기 공훈자라고 할 수 있고, 구자는 옛구자, 늙은이 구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해석해보면 공신들, 즉 목이나 가슴에 훈장을 주렁주렁 달고 어흠 하고 있는 늙은 대신들이라고 해석을 하면 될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사림은 숲속에서, 즉 지방에서 경건한 마음으로 성리학을 공부하던 선비들이라 할 수 있고, 훈구 세력들은 훈장을 많이 달고 있는, 즉 공신 늙은 대신들 이런 뜻으로 알고 한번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림파는 온건파 사대부의 후손 제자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성계가 위화도 회군을 하고 난 다음에 권력을 잡게 되는데, 이때 신진 사대부도 함께 권력을 잡게 되면서 급진파 또는 혁명파, 그리고 온건파로 신진 사대부가 나뉘어지게 됩니다. 급진파는 더 이상 고려는 가망이 없다, 그러므로 조선이라고 하는 새로운 나라를 개창하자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이었고, 여기 온건파 사대부는 그래도 우리 고려다, 고려라는 왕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고려의 체제를 개혁해 나가자라고 주장했던 신진 사대부들이었는데, 여기 급진파에는 정도전이 대표적이었고 온건파에는 정몽주 등이 대표적인 인물이었습니다. 온건파 사대부는 조선 개창에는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선 개창 이후 지방에서 지방에서 학문을 연구하고 숲속에서 지방에서 학문 연구하고 제자들을 가르쳤구나 라고 하시면 될 거고요. 또 사림파가 추구했던 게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왕도 정치고 두 번째는 향촌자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왕도 정치는 왕이 인자함으로 왕이 도덕으로 나라를 다스리는 정치라고 할 수 있거든요. 왕이라고 한 사람은 큰 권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력으로 나라를 다스리기가 쉬웠습니다. 이에 따라서 신하들이 왕을 열심히 가르치고 전하 그러되면 아니 되오십니다 라고 하면서 열심히 간언을 하면 왕이 도덕으로 정치가 가능할 것이다 라고 했던 것이 바로 왕도 정치라고 할 수 있고요. 다음 향촌자치는 여기 향촌이 시골 지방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향촌이 자기 스스로 그 마을을 운영해 나가는 게 향촌자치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에 따라 사림파는 서원과 향약을 기반으로 성장을 했다라고 하시면 될 겁니다. 여기서 서원은 중학교, 고등학교의 사립학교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 서원을 통해 사림 세력들이 제자들을 기르고 그 제자들이 스승의 사상을 이어받았기 때문에 그 세력들을 지방에서 꾸준히 성장시키고 있었고, 향약 같은 경우에는 향촌의 규약, 향촌의 약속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서로 힘들 때 도와주고 도덕을 권해주고 등등 향약을 통해 향촌 자치를 이루어 나갔다라고 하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지방에서, 즉 숲속에서 열심히 학문 연구하고 교육하던 선비들이 조선 성종 때에 적극적으로 등용이 되기 시작합니다. 성종은 여기 훈구 세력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이 사림파를 적극적으로 등용을 했다라고 했었거든요. 여기 세조가 집권할 때 김종서 등등을 제거하고 권력을 잡았던 사건을 바로 계유정난이라고 했거든요. 난잡한 거를 평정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공을 세운 공신들을 자, 정난공신이라고 했습니다. 이 정난공신이 바로 훈구파가 생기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데요. 훈구 세력들의 힘이 점점점 커지고 있었기 때문에 성종은 이 훈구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 지방에 있던 사림 세력들을 적극적으로 등용했구나라고 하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등용된 사림파들은 주로 삼사라고 하는 언론 기능을 하는 기구에 진출을 했다라고 했었거든요. 학문을 연구하던 홍문관, 관리들을 감찰하던 사헌부, 또 왕에게 간언을 하던 사간원 등에 진출을 하면서 언론 기관에 배치된 결과 훈구파를 열심히 비판했다라고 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훈구파들은 성종 때는 세조 집권을 도운 공신들, 또 중종 이후에는 중종 반정을 도운 공신들이기 때문에 목에 훈장을 여러 개 달고 있겠죠. 이에 따라 이런 사람들을 훈구라고 할 수 있는데 훈구들은 조선 전기 국정을 주도했던 세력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성종 이후에 이 공론을 내세운, 이 공론이라고 하면 현재로 따지면 여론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지방에 있는 선비들의 의견까지, 선비들의 상소문까지 다 받아들여서 정치에 반영한 것을 공론 정치라고 했는데, 이 공론을 내세운 사림이 훈구를 계속 비판하게 되니까 결국 훈구 세력들을 칼을, 훈구 세력들이 칼을 꺼내들면서 사림 세력들을 공격을 했던 것이 바로 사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사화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림, 훈구 마찬가지로 이 사화도 그 한자 뜻을 알면 쉽게 이해가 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사자는 선비 사자이기 때문에 대체로 사림파라고 할 수 있고, 화 같은 경우에는 재앙 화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훈구나 왕의 공격으로 사림파가 화를 입었다, 사림파가 크게 제거되고 죽었다 이런 뜻을 알면 될 건데, 사화는 총 네 번 일어났습니다. 무각기을이라고 해서 총 네 번인데 일 화, 이 화, 삼 화, 사 화 총 사 화 일어났다, 네 번 일어났다 이런 식으로도 기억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럼 첫 번째로 무오사화를 볼 건데, 무오사화와 갑자사화는 모두 폭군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연산군 때 발생했다라고 하시면 될 겁니다. 먼저 배경은 훈구파와 사림파의 갈등이 성종부터 이어져 있었고, 이게 바로 연산군 이후에 폭발을 했다라고 하면 될 거거든요. 먼저 무오사화의 직접적인 계기는 김종직이하고 하고 사는 사람이 쓴 바로 이 조의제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 김종직은 누구고 조의제문은 무엇인가 라고 봤을 때, 김종직은 성종 때 등용이 된 사림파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거든요. 요 사람이 조의제문이라는 글을 썼는데 이게 문제가 되어서 사림파가 제거가 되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흐름들은 이해용으로 하시길 바랄게요. 자, 훈구파의 이극돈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고, 그리고 사림파에는 여기 김종직의 제자였던 김일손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성종이 죽었기 때문에 성종실록을 쓰기 위해 여러 사관들이 임명이 됐었는데, 여기 김종직의 제자였던 사림파의 김일손이 사관으로 부임을 하고 열심히 역사서들을 쓰고 있었거든요. 이때 조선 왕조실록의 기초 자료가 됐던 게 바로 이 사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사극이나 역사 영화에서 왕과 신하가 대화를 하고 있으면 구석에서 열심히 뭔가 쓰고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 사람들이 사관이고 그때 쓰고 있는 게 바로 사초 등이라고 할 수 있는데, 김일손이 이 사초에다가 이극돈의 비행을 적어서 담는 일이 있었거든요. 이극돈이 세조의 왕비가 죽게 되니까 이때 몸을 경건하게 있지 않고 기생이랑 놀았다, 이런 글을 김일손이 사초에 담게 되니까 나중에 이 사초 내용이 실록에도 실릴 수 있거든요. 그러므로 이극돈이 김일손에게 찾아가서 제발 이 내용 좀 지워달라 라고 청탁을 했는데 청탁이 거절되게 됩니다. 이극돈이 김일손에게 앙심을 품고 김일손이 쓴 사초를 계속해서 뒤져보는데, 이때 김종직이 쓴 조의제문을 발견하게 되거든요. 읽을 때 조의제문이 아니라 조의제문이라고 읽어야 됩니다. 이렇게 의제를 기리는, 의제를 조문하는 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옛날 초한지라고 해서 항우와 유방의 대결이 있을 때 항우라고 하는 사람이 초나라의 마지막 황제 의제를 죽이고 권력을 얻었던, 왕권을 얻었던 일이 있었거든요. 이게 바로 조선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죠. 바로 세조라고 하는 인물이 조카였던 단종을 몰아내고 왕이 되었기 때문에 이 세조의 왕위 찬탈을 비난했던 게 바로 이 조의제문이랄 수 있고, 김일손이 김종직 자기 스승이 쓴 조의제문을 사초에 담았고, 이극돈이 이 사초를 보고 바로 연산군에게 고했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무오사화가 발생했다라고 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김종직의 조의제문을 계기로 해서 연산군과 훈구파가 사림파를 숙청했던 사건이 숙청했던 사건이 바로 무오사화라고 했었거든요. 연산군은 세조의 증손자이기 때문에 이 조의제문을 보고 화가 날 수 있겠죠. 무오! 우리 증조 할아버지를 욕했다고 무오! 그래서 <laughs> 무오사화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하시면 될 겁니다. 실제로는 연산군이 요 사림파를 상당히 좀 싫어했다라고 하거든요. 삼사에서 전하 통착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왕권을 견제하니까 요것을 계기로 해서 사림파를 숙청했다라고 하시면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사화는 바로 갑자사화거든요. 갑자년에 일어난 선비들의 화, 갑자사화인데, 이것의 계기는 바로 연산군의 생모, 즉 어머니라고 할 수 있는 요 폐비윤 씨가 사약을 하사받는 사건, 바로 폐비윤씨 사사사건을 계기로 발생을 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폐비윤씨는 아까도 말했지만 연산군의 어머니이고 성종의 중전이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기록에 따르면 이 윤씨가 당시 투기, 즉 질투가 심했다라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성종도 왕이기 때문에 여러 후궁들이랑 지낼 수 있는데 이것을 못 참고 그러지 마라라고 중전이 계속 말을 하게 되고, 한때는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윤씨가 모르고 성종 얼굴에 손톱 자국을 남겨버리는 사건이 있었거든요. 왕의 얼굴을 당시 용안이라 했기 때문에 왕 얼굴에 손톱 자국을 딱 남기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성종의 어머니였던 유명한 인수대비가 있었는데 인수대비가 이를 트집으로 삼아가지고 윤씨를 폐위시키고 나중에는 사약까지 내리는 사건이 있었거든요. 연산군은 이를 모르고 잘 자라다가 나중에 뭐 임사홍이라고 하는 간신의 말을 듣고 요 폐비윤씨 사사 사건을 알게 됨으로써 여기에 가담했던 훈구파 그리고 사림파도 얼떨결에 숙청이 되었다라고 했었거든요. 훈구파는 그렇다 쳐도 사림파는 주로 삼사에 있었는데 윤씨가 폐위되고 사약을 받는 데는 삼사였던 언론 기능에 어느 정도 안북정이 승인을 얻어야지 이런 일이 가능했거든요. 어쨌든 이에 따라서 연산군의 생모 폐비윤씨 사사 사건을 계기로 갑자사화가 일어났다라고 하시면 될 겁니다. 우리 어머니의 원수를 갚자, 사림파는 갑자기 죽었다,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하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연산군이 폭정이 이어져 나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다시 돌아와서 이 폐비윤씨 사사 사건은 실제로는 그냥 연산군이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신하들을 제거하기 위한 명분에 진 지내지 않았다라고 했었거든요. 연산군 일기에 보면 윤씨 기일에 음상, 연산군이 음행을 했다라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음란한 행위 이런 뜻인데, 보통 자기 어머니의 죽음을 슬퍼한다면 제삿날에 좀 조용히 있어야 될 건데 음행을 했다 이런 기록이 있기도 하니까 그냥 요거를 빌미로 삼아서 자기 권력을 강화시키려고 했구나 라고 하시면 될 거고요. 이때 또 흥청망청이라는 말이 다 나오게 됐습니다. 어쨌든 중종 반정으로 연산군이 폐위되고 연산군의 이복 동생이었던 진성대군이 중종으로 즉위되는 중종 반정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또 세 번째 사화를 볼 건데, 세 번째는 바로 기묘사화라고 했습니다. 그 배경을 보면 성종 때와 마찬가지로 훈구파가 권력을 독점을 하게 되거든요. 중종 같은 경우에는 원래 왕이 될 수가 없었는데 연산군이 폭정을 했기 때문에 얼떨결에 왕이 된 케이스라고 했었거든요. 보통 세자 시절을 거쳐서 왕이 된다면 권력을 어느 정도 가진 왕이 되겠지만 중종은 훈구파에 의해서 추대, 추대가 된 왕이었기 때문에 자기 권력 기반이 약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훈구파 견제를 위해 그리고 자기 세력을 조정에 끌어들이기 위해 성종처럼 사림파를 등용했는데 이때 등용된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조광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조광조가 어떻게 훈구 세력들을 견제했고 또 사림 중심의 정치를 펼치기 위해 개혁 정치를 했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광조도 사림파이기 때문에 왕도 정치, 신하가 열심히 왕을 가르쳐서 왕이 도덕적으로 정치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고, 또 사림 중심의 향촌 질서, 즉 향촌 자치를 추구했거든요. 이에 따라서 여러 개혁을 시행했었는데 조광조 혼자서는 이렇게 강격했던 훈구파에 맞설 수 없었기 때문에 인재 등용 제도로서 사림파를 중앙정계에 끌어들이게 됩니다. 이때 시행된 제도가 바로 현량과라고 할 수 있어요. 현량과. 그 뜻을 풀이해보면 현명하고 어진 사람을 등용하기 위한 제도라고 했었거든요. 추천을 받으면 간단하게 시험치고 관리가 되는 제도가 바로 현량과라고 했었는데 이때 약 스물여덟 명의 사림파가 등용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향촌 질서, 향촌 자치를 위해 향약을 열심히 보급을 했고, 또 왕도 정치를 위해 왕을 가르치고 또 정책을 토의하는, 토론하는 경연을 열심히 열기도 했고요. 또 도교 행사를 주최하는 소격서를 열심히 폐지해 주십시오 라고 주장한 결과 소격서도 폐지되기도 합니다. 서울에 가보면 소격동이라고 하는 어떤 행정구역이 있는데 옛날 소격서가 있던 자리라고 해서 소격동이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성리학자 입장에서는 도교는 이단이기 때문에 어떻게 성리학 국가에서 도교 행사를 주관할 수 있는가, 이에 따라 소격서가 잠시 폐지되게 됐고요. 그리고 또 가장 큰 사건이 훈구 대신들이 요 위훈을 삭제시켜버리는 사건이 있었거든요. 이거 바로 위훈 삭제 사건이라고 쓰는데 그 뜻을 풀이해보면 이 위자가 바로 거짓 위자, 훈자는 공훈자라고 했었거든요. 위조된 훈장을 삭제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종 반정을 통해서 공신이 된 사람들을 바로 전국 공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전국 공신, 실제로 반정에 참여하지 않았는데 공신이 된 사람이 있었다라고 했었거든요. 이걸 조광조가 발견하게 되고 이 위훈 삭제를 주장한 결과 결국 훈구 대신들의 위훈이 많이 삭제되게 되는데 그 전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등 공신이 받는 혜택인데 이건 교양으로 하세요. 일 등 공신의 아들은 관직이 삼 품 더 올라가고 병조를 받고 노비도 받고 땅도 백오십 결 받습니다. 좀 단위의 차이가 있지만 대체로 평균적으로 일 결이 삼천 평이라고 했었거든요. 어마어마한 땅을 일 등 공신이 받았고 여러 재물도 받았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러면 조금 문제점이 다른 공신에 비해서 중종 반정에 가담했던 전국 공신의 수가 많았습니다. 뭔가 좀 냄새가 난다라고 조사를 하게 되겠죠. 뭐 최유정 이런 사람은 재상에게 뇌물을 제공해서 공신이 된 사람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사람은 공신의 아들이라서 어, 공신이 된다든지, 이 사람은 연산군에게 아첨했는데 제거되지 않고 오히려 공신 책봉이 되는 이렇게 아이러니한 위훈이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위훈 삭제를 주장하고 공신 백십칠 명 중에 칠십육 명의 공신이 공신 자기가 박탈되게 되거든요. 이에 따라 훈구가 이제 부들부들하면서 결국 칼을 꺼냈던 게 바로 기묘사화였습니다. 이렇게 조광조의 급진적인 개혁에 의해서 반발이 일어나게 되고 중종과 훈구파의 주도로 요 기묘사화가 일어나게 되거든요. 어? 중종이 왜 기묘사화를 주도했을까라고 보면 왕도 정치, 신하가 왕을 열심히 가르치는 정치이기 때문에 경연을 하루에 네 번 열었다고 계속 뭐 해도 중종 탓, 지진도 중종 탓, 이것도 네가 덕이 없다라고 해서 계속 욕하게 되고 너무 철저한 사림 정치인을 무장한 조광조가 개혁 정치를 이끌었기 때문에 중종도 지쳤던 거거든요. 이에 따라서 훈구 세력들이 궁궐 나무에다가 꿀을 발라가지고 나뭇잎에다가 요 주초위왕이라는 글자를 다 쓰고 다음날 벌레들이 요 자국을 다 먹었었는데 이것을 중종에게 보여주고 이를 <laughs> 계기로 해서 기묘사가 일어나게 되거든요. 여기서 주와 초를 합치면 조광조의 조자가 되기 때문에 조광조가 곧 왕이 된다. 훈구 대신들이 전하, 이건 하늘의 뜻이다. 조광조가 반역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라고 한 결과 위훈 삭제 사 일 만에 결국 기묘사가 일어나게 되고 조광조가 숙청되고 나중에는 사약을 받게 됩니다. 조광조가 정계에 있었던 기간은 약 사 년이지만 굵고 짧게 이런 정국을 주도했구나 라고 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 을사사화를 볼 건데 을사사화는 척신 외척 간의 다툼 사이에서 사림 세력이 휘말려 숙청이 되었다라고 했었거든요. 명종 때 발생을 했는데 그 흐름을 보면 자, 인종이라고 하는 중종의 아들이 있고 또 명종이라고 하는 또 중종의 아들, 서로 이복 형제라고 할 수 있는데 인종의 외척, 즉 외가 세력이 다 윤씨고 명종도 윤씨고 이 둘 사이는 친척이었거든요. 근데 인종이 형이었기 때문에 인종의 외척파를 대윤파라고 했고 명종은 소윤파라고 했고요. 소윤파에는 뭐 윤원형 이런 사람이 대표적인 외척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인종이 일 년 안에 죽어버리는 사건이 있었고 명종이 즉위를 하게 되자 소윤파가 대윤파를 대대적으로 공격을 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서 을사사화가 발생했는데 이때 사림도 휘말려서 제거되었구나 하시면 될 겁니다. 을사사화 네 번째 사화고, 자, 기묘사화는 중종의 사랑을 받던 조광조가 기묘하게 죽었다 하시면 될 겁니다. 하지만 네 번의 사화에도 불구하고 사림 세력들은 아까도 언급이 됐던 서원과 이 향약을 기반으로 꾸준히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었거든요. 눌러도 눌러도 요 두 개 등을 통해 성장을 했던 겁니다. 서원을 통해서 스승의 사상을 이어받고 이렇게 스승의 교육을 받은 사림 제자들이 과거에 진출할 결과 결국 훈구 대신들을 밀어내고 자신들이 결국 선조 때의 정국을 주도하게 됐었고요. 또 향약을 통해 지방에서 향촌에서 영향력을 꾸준히 키운 사림파가 결국에는 최후의 승자로 선조 때에 일어나게 됩니다. 나중에 선조 때는 붕당 정책을 할 건데 붕당 정치는 자, 다음 시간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사림과 사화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붕당 정치의 전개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업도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